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피그마 튜터입니다. 네, 드디어 제가 <laughs> 베리어블 마지막 파트를 녹화를 시작을 했습니다. 네, 앞에 수업 들으셨던 분들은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 늦어진 점 정말 죄송하고, 오늘 수업은 베리어블 네이밍과 그리고 베리어블 사용하실 때 효율 올리는 팁 관련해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베리어블 사용하실 때는 베리어블이 디자인 토큰을 구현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토큰과 같이 컬렉션의 구조를 계층에 따라 나눠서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이는 이 삼각형 아마 굉장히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 삼각형에서 상위로 갈수록 각각 토큰 단계가 역할이 구체적으로 정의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raw value라는 건 말 그대로 hexa code입니다. 그러니까 완전 아무것도 지정되지 않은 상태의 값을 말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primitive, global, base, atomic이라고 불리는 이 단계는 저희가 스타일 같은 걸 컬러 팔레트 등록할 때 뭐 red 500, 600 이런 식으로 등록하죠. 그러니까 이제 컬러에 이름을 지정해주는 단계의 토큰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 단계를 더 올라가면 이제 semantic과 reference, alias 또는 브랜드 토큰이라고 하는데 이 단계부터 역할이 주어지기 시작합니다. semantic하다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이런 역할을 구체적으로 정의한 것을 말을 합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있는 이 빨간색이 그냥 red였다면 이쪽에서 semantic 단계에서부터는 이 배경에 적용되는 primary color라고 이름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단계가 이 component 단계인데, component 단계에선 아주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서 이 지금 BG primary color가 버튼에 적용돼야 된다라고 이렇게 구체적으로 더 구체적인 역할을 정의해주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사실 여기까지는 인터넷에서 자료 조금 찾아보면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걸 봐도 사실 저는 처음에는 개념이 잘 이해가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제가 조금 더 쉽게 풀어봤습니다. 팀 내에서 특정 컬러에 대해서 이야기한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랬을 때 예를 들어서 이제 팀에서 그냥 이 빨간색을 뭐 빨간색 hexa code로 부르진 않겠죠. 그래서 이거를 이름을 지어서 red 500, 600 이렇게 부르는 게 primitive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빨간색 수정돼야 될 것 같아요. 빨간색 단계가 많은데 어떤 빨간색이요? 라고 했을 때 아, 그 red 500 컬러요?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단계인 거죠. 그런데 여기서 저희 시스템에서 red 500이 굉장히 많이 적용되는데 어디에 사용하는 빨간색 말하시는 거죠? 라고 했을 때 아, 배경에 사용하는 그 메인 빨간색 있잖아요. 라고 이제 이렇게 말을 하면 이 단계부터는 semantic이라고 해서 이 빨간색에 구체적인 역할을 부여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럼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배경도 여러 군데가 있잖아요. 버튼 배경일 수도 있고 뭐 다른 면일 수도 있는데 어디 배경에 사용되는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라고 했을 때 마지막으로 버튼 배경에 사용되는 메인 색상 그 빨간색 있잖아요 라고 하면 아하 하는 거죠. 이 컬러가 적용되는 위치까지 지정이 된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토큰 구조 설계를 잘 해놓으시면 이런 불필요한 소통이 필요가 없겠죠. 등록한 토큰 값을 불러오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구조를 이렇게 한번 이해해 보시면 조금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방금 앞에서 저희가 배워본 이 구조대로 베리어블 등록하실 때도 이 컬렉션을 primitive, semantic 이런 단계에 따라서 등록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처음에 primitive라고 한번 해볼게요. Primitive라고 하고 컬러 하나를 임의로 등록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의 컬렉션을 더 생성을 하셔서 semantic 단계를 또 등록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컬러 variable을 등록을 똑같이 해주시는데 이때는 이렇게 hexa code 값을 그대로 등록하는 게 아니라 라이브러리에서 이 primitive에서 등록했던 컬러 값을 불러와서 이렇게 참조하는 방식으로 등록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변수들을 등록한 다음에 Shift를 누른 채로 다 선택하시고 우클릭 New Group with Selection 이라고 하면 하위에 이렇게 그룹이 생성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BG라고 해주시는 거죠. 그리고 한 번 더 이 그룹 안에서 또 우클릭 New Group with Selection 하면 또 그룹을 생성할 수 있기 때문에 Surface 또 전체 그룹에서 또 하나는 New Group with Selection 해서 fill로 보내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단계를 나눠서 구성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조에 따라서 등록을 하시는 거고 이런 방식으로 등록한다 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방금 이 variable을 등록할 때 semantic 단계에선 그냥 등록하지 않고 primitive에 있는 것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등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등록하는 방식을 참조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베리어블 등록하실 때 primitive는 화면에 직접 적용하지 않고 참조용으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코드 값으로 등록을 해놓고 나머지 semantic 단계라던가 그리고 component 단계에서는 앞에서 등록한 것들을 참조하는 방식으로 등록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이 variable을 이 컬러 칩의 semantic 단계를 이렇게 연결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스타일 창을 열어서 스타일 하나를 등록을 하는데 여기 아래에 properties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서 라이브러리를 열어서 또 마찬가지로 이 semantic 컬러를 한번 참조를 해보겠습니다. 아니, 또 마찬가지로 이 스타일에는 이 컬러라는 primitive 토큰을 참조를 해보겠습니다. Create style 이렇게 등록을 해두고서 그러면 첫 번째 이 primary 토큰 하위에는 primitive가 참조가 되어 있고 이 동그란 칩에는 아래쪽에 이 컬러 토큰, 지금 primitive 토큰이 참조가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이 local variable 창을 열어서 primitive 단계의 이 value를 수정을 해보면 참조된 것들이 이렇게 한 번에 수정이 되죠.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사용하는 것을 베리어블 참조라고 하고, 저희가 스타일과 베리어블 차이에서 좀 잠깐 이야기를 했었지만 variable은 variable과 스타일 하위에 참조가 되지만 스타일은 variable과 스타일 하위에 참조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차이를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렇게 참조를 하실 때는 아래 단계에서부터 이렇게 참조하는 방식으로 등록을 하시면 되고 각각의 단계는 이렇게 구조를 컬렉션에서 나눠서 등록하시는 방법을 권장드립니다. 네, 요거 이제 수정된다는 거 장표도 하나 추가해놨으니까 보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여러분들도 참조하는 걸 그냥 가볍게 테스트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렵지 않고요. 오른쪽에서 local variable 옆에 필터 눌러서 저처럼 primitive에 그냥 임의의 값을 하나를 이렇게 등록을 해보세요. 그리고 이 컬렉션 오른쪽 더보기 눌러서 create collection을 하신 다음에 semantic 단계의 컬렉션을 하나를 등록을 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기존에 있는 건 지우겠습니다. 그리고 variable을 등록을 하시는데 여기서 value에 primitive 단계에서 등록한 컬러 토큰을 참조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등록이 되셨다면 버튼 자체에 등록하실 때는 fill 여기 스타일 버튼 누르셔서 semantic 컬러를 적용을 하시고, 그리고 오른쪽에 local variable에서 semantic 단계 일단 두시고 primitive에 이 등록한 컬러를 한번 이렇게 수정을 해보는 겁니다. 네, 그러면 하위에 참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 바뀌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참조를 해서 사용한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네, 다음으로는 이 베리어블 네이밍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베리어블 네이밍은 의미가 있고 이해하기 쉽고 또 일관되고 확장성을 고려해서 짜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구조를 설계하실 수가 있고, 길이는 억지로 짧게 하기보다는 조금 길더라도 의미가 명확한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 원칙을 꼭 기억을 해두시고 계층 구조에 따라서 명명 구조를 짜는데 이 방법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아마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봤을 때 보기만 해도 너무 머리가 아프죠. 그래서 그리고 시스템마다 이게 동일한 구조나 순서가 있으면 좋은데 그렇지도 않아요. 그래서 조금 더 혼란스러우셨을 것 같은데 제가 참고하실 만한 자료와 방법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네이밍 구조는 시스템마다 진짜 천차만별이지만 공통적인 네 가지 안에서 구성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Namespace, object, base, modifier 이렇게 되는데 그냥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그냥 좀 자세히 살펴보면요. Namespace는 말 그대로 그 시스템 이름이나 시스템 약어 또는 해당하는 테마, 도메인의 이름을 붙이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어도비에서 만든 뭐 디자인 시스템이면 뭐 어도비에 뭐 약어가 들어간다거나 아니면 어도비가 들어가겠죠. 그리고 object는 버튼과 같이 토큰이 적용되는 구체적인 UI 요소를 말합니다. 그래서 뭐 아래에 뭐 그룹과 component, element라는 게 있고, base는 아주 기본이 되는 속성이에요. 뭐 이 카테고리, 예를 들면 컬러 같은 거라든지 이런 것들, 뭐 컨셉이면 예를 들어서 뭐 액션 또는 예를 들어서 시스템 피드백 있죠. alert이나 뭐 이런 것들에 들어가는 그런 속성들을 정의해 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modifier는 상태값처럼 계속 변경되는 속성들이에요. 뭐 variant 값, state, 뭐 혹은 이게 스케일 같은 사이즈가 될 수도 있고 light mode, dark mode 같은 모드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보실 수가 있고, 보시면 제가 예시도 좀 자세히 적어놨어요. 그래서 오른쪽에서 그냥 오른쪽 장표에서는 이런 자세한 예시들 간단하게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수업에서는 base와 modifier를 기준으로 한번 짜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자료를 하나 드렸는데 찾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좋은 그러니까 namespace와 object, base, modifier 부분에 아래에 이런 해당하는 값들을 다 정리해 놓은 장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함께 살펴보시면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자세히 살펴보면 여기 지금 어떤 값들은 어떤 것과 pair되어야 되는지도 정확하게 나와 있어요. 뭐 피드백 같은 경우에는 success와 뭐 warning, 뭐 에러 같은 값들과 연결이 된다, 뭐 라든지, 또는 타이포그래피 속성은 뭐 heading, 뭐 body 이런 것들과 연결해서 써야 된다라고 되어 있고 정말 친절하죠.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뭐 어떻게 pair가 되어야 되고 예시는 이렇다까지 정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료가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서 커뮤니티에 있는 거 가지고 왔는데 일단 내용 자체의 출처도 제가 오른쪽 옆에 붙여두었어요. 그래서 요 링크를 한번 클릭해 보시면 이게 tokennaming 관련해서 아주 유명한 포스트죠. 그래서 요거 시간 나실 때 한번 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반적인 토큰 네이밍과 관련된 내용들을 쭉 정리한 거라서 읽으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요건 일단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저희는 요 해당하는 속성을 연결해서 구조 짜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서는 컬러 예시로 봤어요. 카테고리가 컬러고 컨셉은 액션인 경우, 그리고 property BG, 그러니까 어디에 적용될지, 그리고 variant 값은 secondary, 그리고 state는 해당 부분, input이나 이런 데 포커스 되어 있을 때 사용되고, 그리고 light mode에서 이 컬러가 적용된다 라고까지 이렇게 이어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네이밍 짜실 때 아마 팀에서 이 네이밍 짜실 때는 개발자분들과 반드시 협의를 하셔야 할 겁니다. 그래서 협의하에 사용하는 속성들을 정리를 해보시고 이런 방식으로 네이밍을 짜 나가시면 조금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방금 말로 설명해 드렸던 것을 이렇게 정리해 보면 이렇게 되는 거고, 아래쪽에 보시면 뭐 컬러 대시 액션 대시 뭐 이런 식으로 네이밍이 구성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짜주실 수가 있고, 이런 속성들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왼쪽 자료가 아래에 보면 정말 자세하게 설명이 잘 되어 있으니까 요거 꼭 참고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오른쪽에서 이런 네이밍을 간단하게 한번 연습을 해볼 텐데, 일단 base와 modifier 이렇게 준비를 해드렸고, 그냥 빈칸 여기 채우기라고 되어 있는 부분들 채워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쉽습니다. 여기 피드백, 뭐 백그라운드, 이런 피드백은 뭐 컬러와 관련이 있는 거라서 일단 여기 컬러라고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제일 끝쪽 부분은 모드죠. 그래서 뭐 어떤 모드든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on light나 뭐 on dark가 들어가면 뭐 맞는 거겠죠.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네이밍을 짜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거 네이밍은 이제 정말 구체적인 제가 예시를 드리기보다는 이렇게 구조 어떻게 짜시는지를 보고 어떤 속성들이 있는지를 보고 팀에 가장 적합한 방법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네이밍까지 좀 설명을 드렸고, 쭉 아래에 내려와서 보시면 variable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팁을 좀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거 그냥 가볍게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에서 다 다뤘던 내용이긴 합니다. 구조를 나눠서 생성하고 참조하는 방식으로 변수를 등록하고, 네, 그리고 그 아래의 내용들은 제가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변수를 등록하실 때는 범위를 반드시 지정하시면 좋습니다. 적용할 부분에만 이 컬러 또는 값들이 노출되도록 해주는 것인데요. 오른쪽에 local variable이라고 보시면 오른쪽 local variable 창을 또 켜서 한번 보시면 이 변수에 우클릭을 했을 때 edit variable이라는 이 메뉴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color scoping이라고 있죠. 그래서 넘버와 컬러는 이렇게 범위를 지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이 컬러에다가 텍스트만 지정을 한다면 텍스트 색상을 지정할 때만 이 variable이 뜨는 방식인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제가 이 컬러, 텍스트 컬러 선택하고 fill에서 눌러보면 해당하는 컬러가 이렇게 나오지만 제가 다른 부분을 선택하고 요거를 눌러서 보면 아까 봤던 지금 이거는 다른 컬렉션에 있는 거고 primitive 해당하는 컬러는 뜨지 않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 네. 그리고 개발팀과 협의하에 이 플랫폼별로 노출되어야 할 코드를 따로 지정하기로 이야기가 되셨다면 code syntax를 활용해서 플랫폼별로 노출되어야 하는 명칭을 지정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웹, 안드로이드, iOS별로 등록해 주실 수가 있고, 이렇게 등록을 해 두시면 코드화 했을 때 해당하는 값으로 뜨기 때문에 명칭을 명확하게 property를 지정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해줄 수 있다라는 거. 오른쪽 장표는 쭉 한번 읽어보시면 다 아실 만한 그런 내용들이라서 굳이 수업에서 길게 다루지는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금 중복되는 내용도 있는데 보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니까 피그마 위젯 중에서 피그마 자체에서 토큰을 생성할 수 있는 위젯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피그마 디자인 시스템이라는 건데 이것도 시간 나실 때 한번 가볍게 테스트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빠르게 진행했지만 일단 제가 준비한 베리어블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베리어블 공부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그냥 퀴즈 하나 풀까요? <laughs> 네, 제가 퀴즈를 정말 좋아합니다. 네, 일단 베리어블 네이밍 구조는 크게 namespace, object, base, 땡땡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과연 마지막 땡땡은 무엇일까요? 댓글에 정답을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베리어블 공부 재미나게 하시고 저는 후에 variable을 활용한 prototyping이나 prototyping 기초와 관련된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